미나리 밭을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. 땅이 꽁꽁 얼어가지고 이 꽃갱이로 작업을 합니다. 무공해 유기농 미나리를 먹을 거라고 여기 조그마하게 이렇게 밭을 만드는데 아이고 힘듭니다. 땅이 얼어가지고. 땅이 안 얼었으면 이거 뭐 별거 아닌데. 아이고, 땅이 얼어가 안 내려갑니다. 삽이. 봄에 해도 되는데 이 추운 엄동설안에 언 땅을 또 깨가지고 굳이 이걸 만들어 달라 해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, 아, 장난이 아닙니다. 아이고, 이 거꾸로는 안 들어가. 이렇게. 아, 와, 정말 꽁꽁 얼었다. 비가 계속 왔다 그쳤다 많이 하네요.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잠시 휴식입니다.
이제 깊이가 어느 정도 좀 들어갔죠. 요 면적에 배를 덮어야 됩니다. 어, 방수포를 깔고 흙을 덮어 가지고 여기에 돌미나리를 키운답니다. 아, 이 작업이 쉽게 생각하고 덤볐는데 장난이 아닙니다. 장난이. 얼음과의 전쟁입니다. 얼음과의 전쟁. 어, 이거 제가 하는 거 보고 너무 힘들게 하니까 집사람이 아, 다음에 하자고, 날 풀리면 하자고 했는데 해달라고 할 때는 언제고 또 하고 있으니까 다음에 하자고. 아, 이 언행이 불일치합니다. 저는 제가 하겠다고 마음먹었으니까 끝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돌미나리, 무공해 미나리 먹으려다가 사람 쓰러지겠습니다. 정말 쓰러질 것 같습니다. 쓰러질 것. 와, 흙이 <laughs> 흙이 돌이 됐어요. 꽁꽁 얼어가지고. 이야, 미나리 먹으려다가 결국 쓰러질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손목이 이게 진동이 오니까 손목이 시큰시큰하네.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조금만 캐내면 고르고 방수포 깔고 다시 흙을 덮으면 돼요. 제가 하마 돼지 아닙니까? 하마 돼지.
이제 진짜 요만큼 남았습니다. 제가 기진맥진했다고 집사람이 대신한다고 흙을 좀 걷어내고 있습니다. 아유, 본인이 마지막에 다 한 것처럼 지금 흙을 걷어내고 있습니다.
역시 안 되는 건 없습니다. 제가 땅이 얼어가지고 처음에는 되겠나 되겠나 이랬는데 좀 몸에 무리는 있긴 있었는데 그래도 하마돼지의 이 집념은 꺾을 수가 없습니다. 결국 이 얼은 땅을 제가 다 파내가지고 미나리밭 이 정도면 우리 네 식구가 먹고도 실컷 남습니다. 이웃에 뭐 나눠 먹어도 될 정도로 충분히 돼요. 이제 방수포 위에 부드러운 흙을 넣습니다. 이렇게가 돌이나 큰 흙덩이를 좀 털어내고 부드러운 흙만 그러니까 퇴비를 넣으면 되거든요. 물을 넣을 겁니다. 물을 넣으면 이 물이 뭐 가득 고이진 않아도 이 바닥에는 방수포를 깔아놨기 때문에 물이 있어요. 또 물이 많으면 여기로 나중에 넘쳐 넘어가도록 이렇게 여기가 조금 낮게 해놨기 때문에 아, 멋진 미나리 밭이 만들어졌습니다. 아, 이렇게 하면 돈 십 원도 안 들이고 미나리 밭을 멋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올 이제 여름에 여기서 미나리도 뜯어먹고 상추도 뜯어먹고 고추도 뜯어먹고 들깨도 뜯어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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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뭐, 뭐 초식동물이 되어버릴 것 같은데, 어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어, 물, 야, 이 물 들어오는 것까지 한번 딱 촬영을 해야 마무리인데. 야, 이렇게 미나리 밭을 완벽하게 만들었는데 방수포가 이제 안 보이죠? 위에 부드러운 흙하고 퇴비를 덮어가지고 방수포가 안 보입니다. 요 안에 이제 지금부터 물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이제 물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
물을 넣으면 어떻게 모양이 나오는지 한번 보십시오. 밑에는 방수포를 깔았기 때문에 물이 금방 찰 거예요. 오, 멋지다. 저쪽에 이불로 조금 낮게 해놨거든요. 나중에 여기 물이 비가 와서 많이 고이면 이렇게 물이 여기로 넘쳐나가도록. 그림이 나오죠? 자연스럽게 이렇게 물이 고입니다. 물이 밑으로 방수포 때문에 바닥으로 안 새나가니까 금방 물이 고이잖아요. 근데 이제 요 정도 물이 넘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빠져나갈 겁니다. 요 안에 이제 미나리를 심는 거예요. 요 물이 계속 고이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는 물이 빠지고 수시로 여기는 물을 줄 겁니다. 물이 이제 여기까지 차니까 여기서 물이 싹 이렇게 새어나가죠. 그러니까 여기는 연못처럼 물이 뭐 많이 고이는 게 아니고 요 정도로 요렇게 요, 요 상태입니다. 요 상태. 여기 이제 또다시 미니 연못처럼 하나 만들어졌는데 멋지죠? 이게 이제 물까지 한번 넣어보는 걸로 오늘 이 작업이 정말 끝 마무리입니다. 요 상태예요, 요 상태. 요 상태에 이제 여기에 미나리가 파릇파릇파릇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도 일부러 테두리를 제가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, 어, 여기에는 여기대로 또 심고, 요 테두리에도, 어, 미나리를 쭉 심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. 물이 돌로 넘어와요, 여기로. 그래서 자연스럽게 돌로 타고 넘어오도록. 근데 여기는 물이 어디 유입되는 게 아니라서 굳이 배수구가 많이 필요가 없어요. 어떻습니까? 괜찮죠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진짜 끝입니다. 이제 미나리 밭 공사 마무리합니다.